안녕하세요. 제우스FC 대표 제우스 박시영입니다. 오늘은 긴급하게 공지할 게 있어서 이렇게 촬영을 급하게 키게 되었습니다. 먼저 종합격투기 체육관 감독님들께서 대한민국 종합격투기 프로리그 경기 수가 너무 적다, 저희 제우스FC에서 좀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라는 요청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많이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저희가 잘할 수 있는 게 뭘까? 사실 팬분들한테 욕도 많이 먹고, 그리고 저에게 영상미라든지 이런 선수들을, 스타들을 만드는 각색이 부족한 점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잘하는 거 하기로 했습니다. 제우스FC는 곧 실력 있는 선수들만 있고 그 실력 있는 선수들을 키워 나가는 단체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잘하는 것만 하기로 결심했고, 그래서 아레스 리그를 발표하려고 합니다. 저희 아레스 리그는 헤라클레스에 있는 세미프로 선수들이 바로 프로리그를 직행할 수 있는 리그입니다. 매달 생중계로 프로리그를 열 것이며 선수들은 총 5경기의 경기를 펼칠 겁니다. 데뷔전 선수들이나 3전 미만의 선수들이 저희 헤라클레스 세미프로에서 발탁된 선수들과 붙게 될 건데요. 저희는 아레스 리그를 뛰는 선수들에게 프로모션 영상이나 스타로 발돋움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레스 리그는 매달 생중계로 열릴 것입니다. 저희 제우스FC 세계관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우스FC의 가장 아래에 있는 리그는 헤라클레스 리그입니다. 매달 아마추어 선수들 경기와 세미프로 선수들의 경기가 있는데요. 그 세미프로 선수들, 잘하는 선수들을 바로 프로리그 직행시키는 리그가 바로 오늘 발표한 아레스 리그입니다. 먼저 저희 전용 경기장이 생각보다 크고 화려한 만큼 거기서 넘버링 같은 규모의 데뷔전 선수들도 체감하고 경험할 수 있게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모션 영상도 저희가 제작해 드릴 거고 여러가지 퍼포먼스를 할 수 있게 최대한 저희가 서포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선보였던 저희 하데스 리그, 하데스 리그가 저희가 영상 촬영이나 편집을 잘 못해서 그렇지 현장감은 누구보다 좋았고 다른 타 대회 넘버링보다 좋다는 찬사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관중들 분들도 생각보다 엄청 많이 오셨고요. 그 아레스 리그에서 스타를 만들어서 저희 하데스 리그에 올리는 게 저희 목표이자 지금 아레스를 만든 이유기도 또 합니다.
저희가 잘 못하는 부분이 사실 이런 영상미라던가 편집, 그리고 선수들 프로모션 영상인데요. 저희도 이런 실력을 또 키우고 선수들도 키워서 발전시켜서 저희 넘버링에는 진짜 타 대회사 못지않은 화려한 넘버링을 만들기 위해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하데스 위에 있는 제우스, 신들의 전쟁인 넘버링입니다. 저희가 이런 세계관을 갖고 지금 제우스 FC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저희 부대표님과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저희가 과연 잘할 수 있는 게 뭘까? 저희는 선수들을 발굴하고 그 불모지였던 대한민국 종합격투기 선수들에게 뛸 수 있는 경기장을 만들고 적자가 나더라도 넘버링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유세영이라든지 이창호라든지 지금 UFC를 뛰고 있는 선수들을 만들었던 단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대한민국 종합격투기를 위해 선수들 발굴에 더 힘을 많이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대회사들도 아마추어 리그에 임원들이 와서 선수들을 분석하고 발탁하는 대회사는 없습니다. 저희 제우스FC 대표와 부대표 또 본부장님까지 포함해서 임원진들은 항상 아마추어 리그에서 와서 선수들 시상도 다 해드리고 분석하고 이 선수들 어떨까, 어떻게 하면은 더 좋은 선수들을 만들 수 있을까 항상 고민하고 분석합니다. 그래서 아레스 리그를 만들게 되었고 지금 헤라클레스 리그도 조금 더 신경 쓰고 저희 임원진들이 더 선수들 발굴 위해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우스에서 키운 선수들이 과연 타 단체 선수들보다 약할까요? 저희 선수들이 진짜 불컴 선수들보다 약할까요? 이번 하데스 리그로 증명한 우리 장찬호 선수가 투견 선수보다 약할까요? 상성상 저는 장찬호 선수가 이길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 선수들이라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한번 팬분들께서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장찬호 선수 타격이 과연 투견 선수한테 안 먹힐까요? 그리고 이번에 할로 A한테도 인정받았던 감자주먹 선수와 또 그 감자주먹을 grappling으로 잡은 가가멜 선수, 이 선수들만 봐도 저희 선수들이 약할까요? 경쟁력이 없을까요? 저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진짜 종합격투를 사랑하고 찐팬들을 알 겁니다. 그리고 얼굴만 보면 절대 믿기지 않을 코리안 호크, 이 선수 어떤 성인들이 와서 이 선수를 잡을 수 있을까요? 한번 저희 제우스 FC가 잘하는 거 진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제우스 FC는 대한민국 종합격투기를 위해서 희생하면서 여기까지 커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잘하는 것만 할 겁니다.
그리고 팬들의 목소리를 기울여서 못하는 것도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이번에 이 아레스 리그와 또 다음번에 진행할 프로 오디션과 그리고 11월 15일 날 열리는 하데스 리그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 타 단체들 다 씹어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도 약한 모습 보이지 않겠습니다. 대한민국 종합격투기 1위인 단체인 만큼 그런 대표의 건의와 또 공격적으로 마케팅도 하고 실력을 쌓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11월 15일 저희 하데스 02 준비하는 모습과 그전엔 열리는 RS 프로 오디션 그리고 밑에서부터 시작한 헤라클레스 리그 진짜 집중해서 지켜봐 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